베이징 국제견 대회에서 중국의 티베탄 마스티프와 한국의 삽살개가 마주치자 중국의 바왕이 무적에게 무차별 공격을 하여 명견 컨퍼런스장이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재빨리 덮쳐 말렸지만 두 마리의 견이 서로 물고 놓지를 않아 진행자들이 두 마리의 개싸움을 말리느라 발칵 뒤집혔습니다. 황금빛 털로 뒤덮인 삽살개 무적은 눈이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털이 덮여 있었지만 그 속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았어요. 베이징 국제견 컨퍼런스장의 화려한 조명 아래 세계 각국에서 온 명견들과 그들의 주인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거대한 스크린에는 중국의 자존심인 티베탄 마스티프의 위풍당당한 모습이 펼쳐졌어요. 붉은 깃발이 펄럭이는 무대 위로 왕밍즈 심사위원 대표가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올라섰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중국 5000년 역사의 상징, 티베탄 마스티프입니다. 왕밍즈의 목소리가 장내에 울려 퍼졌어요. 관중석에서는 우레와 같은 박수가 터져 나왔고 유럽과 미국 참가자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감탄했습니다. 심지어 일본 대표단까지 박수를 치고 있었어요. 그때 한 구석에서 조용히 걸어나오는 사람이 있었어요. 한국 대표 김준서였습니다. 그의 옆에는 온몸이 황금빛 털로 뒤덮인 중간 크기의 개가 얌전히 걸어오고 있었어요. 바로 삽살개 무적이었습니다. 무적의 꼬리는 등 위로 둥글게 말려 있었고 긴 털 사이로 눈은 거의 보이지 않았지만 발걸음은 당당했어요. 회장 분위기가 갑자기 조용해졌고 왕밍즈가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그게 뭐죠? 어디서 주워온 털뭉치인가요? 관중석에서 비웃음 소리가 터져 나왔고 중국 관계자들이 큰 소리로 조롱했습니다. 저게 개야? 걸레 아니야? 한 중국인이 큰 소리로 말했어요. 길거리 떠돌이 개 아닌가? 털도 제대로 못 깎는 미개한 나라에서 온 것 같은데. 더 심한 말들이 쏟아졌지만 김준서는 묵묵히 무적의 리드줄을 고쳐 잡았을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무적은 조용히 앉아서 주변을 둘러보고 있었습니다. 긴 털에 가려진 눈빛은 보이지 않았지만 그 자세에서는 전혀 흔들림이 없었어요. 김준서는 여전히 입을 열지 않고 그저 무적과 함께 조용히 자리를 떠났어요. 뒤에서 들려오는 웃음소리와 조롱하는 말들이 귓전을 때렸지만 그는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한국엔 제대로 된 개가 있나요? 저런 털뭉치를 데리고 오다니. 이 말이 회장에 울려 퍼졌을 때 전 세계에서 이 장면을 지켜보던 한국 시청자들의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우리의 삽살개가, 우리나라의 천연기념물 제368호가 이런 모욕을 받다니요. 그러나 무적은 여전히 당당했어요. 털로 덮인 모습에서도 품위가 느껴졌고 꼬리를 등에 둥글게 말고 걸어가는 모습에서는 어떤 굴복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마치 진짜 승부는 이제부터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다음 날 아침 컨퍼런스 어린이 체험장에서는 각국 명견들이 어린이들과 어울리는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었어요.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쬐는 잔디밭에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중국팀의 바왕이 단연 인기였어요. 거대하고 위압적인 체격으로 아이들 주변을 으스대며 걸어다녔습니다. 바왕의 경계심 어린 날카로운 눈빛이 주변을 훑고 있었어요. 아이들은 바왕의 두꺼운 털을 만지며 신기해했지만 어딘가 무서워하는 기색도 보였습니다. 반면 무적은 구석 벤치 아래에서 조용히 앉아 있었어요. 황금빛 털이 햇살을 받아 더욱 빛나고 있었고 눈은 보이지 않았지만 아이들을 향해 고개를 돌리고 있었습니다. 김준서는 무적 옆에 조용히 앉아 있을 뿐 어떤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가 가끔 무적의 등을 쓰다듬어 줄 때마다 무적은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었습니다. 그 순간이었어요. 한 중국 어린아이가 바왕 뒤로 다가가더니 꼬리를 세게 잡아당겼습니다. 바왕이 갑자기 몸을 돌리며 으르렁거렸어요. 날카로운 이빨을 드러내며 경계심 가득한 눈으로 아이를 노려봤습니다. 흐르르르. 바왕이 아이를 향해 달려들었고 아이는 무서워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주변 어른들이 놀라서 소리쳤지만 이미 늦었어요. 바로 그때 황금빛 털뭉치가 번개처럼 움직였습니다. 무적이 단 1초의 망설임도 없이 아이 앞을 가로막았어요. 바왕의 이빨이 무적의 옆구리를 스쳤고 무적은 아픔을 참으며 아이를 자신의 몸 뒤로 밀어냈습니다. 긴 털 사이로 피가 흘러내렸지만 무적은 바왕을 향해 낮게 으르렁거렸어요. 순간 체험장이 조용해졌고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이 장면을 바라봤습니다. 아이는 무사히 구조되었지만 무적의 옆구리에서는 피가 흘러내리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무적은 바왕을 노려보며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털에 가려 눈은 보이지 않았지만 그 자세에서 강한 의지가 느껴졌어요. 바왕이 다시 이빨을 드러내며 무적을 노렸고 관계자들이 급히 달려와서 두 개를 말렸습니다. 체험장은 완전히 아수라장이 되었어요. 김준서가 조용히 무적을 안아 올렸고 무적은 여전히 바왕을 향해 고개를 돌리고 있었어요. 그 모습에는 두려움 대신 차분한 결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중국 관계자들이 바왕을 데리고 황급히 자리를 떠났고 뒤에는 상처 입은 무적과 침묵하는 김준서만 남았습니다. 고마워요, 삽살개. 구조된 아이가 무적에게 다가와 인사했어요. 무적은 아이를 향해 꼬리를 흔들어 주었고 긴 털 사이로 따뜻한 온기가 전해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중국 언론의 헤드라인이 터져 나왔어요. 한국 털뭉치개, 중국 명견 앞에서 겁먹다.
삽살개 개싸움 회피로 국제 망신. 티베탄 마스티프의 위엄 앞에 무릎 꿇은 한국개 같은 기사들이 쏟아졌습니다. 중국 중앙 텔레비전 뉴스에서도 같은 논조였어요. 앵커가 비웃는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어제 체험장에서 벌어진 일은 정말 한심했습니다. 한국에서 온 털뭉치가 제대로 된 반응도 보이지 못했어요. 인터넷은 더 심했고 웨이보와 바이두에는 조롱 글들이 넘쳐났습니다. 샵 털뭉치개 샵 겁쟁이 삽살 샵 한국개 굴욕 같은 해시태그가 퍼져나갔어요. 리시용웨이가 온라인 방송에서 큰 소리쳤습니다. 역시 5000년 중화의 품격과 한국개는 비교가 안 되죠. 진짜 명견과 그냥 털뭉치의 차이를 확실히 봤습니다. 댓글창도 마찬가지로 조롱 일색이었어요. 김준서는 호텔방에서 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여전히 아무 말 없이 무적의 상처를 치료해주며 조용히 무적을 쓰다듬었습니다. 무적은 김준서의 손길을 받으며 가만히 앉아 있었어요. 상처는 아팠지만 꼬리는 여전히 등 위로 둥글게 말려 있었고 털로 가려진 얼굴에서도 침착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때 호텔 로비에서 왕밍즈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기자들 앞에서 공개 도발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대표님, 어제는 실수였다고 치죠. 그럼 정식으로 시범 경기 한번 해보시는 게 어때요? 진짜 명견이라면 당당히 맞붙을 수 있을 텐데요. 기자들이 카메라를 들고 김준서를 기다리고 있었고 모든 시선이 그에게 집중되었습니다. 김준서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어요. 그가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단 한마디였어요. 좋습니다. 왕밍즈가 승리한 듯 웃었고 리시옹웨이도 거만한 표정으로 박수를 쳤습니다. 기자들이 흥분해서 카메라를 돌렸지만 김준서의 표정은 여전히 담담했어요. 분노도 없었고 조급함도 없었으며 오히려 깊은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무적도 김준서 옆에서 일어섰어요. 상처에도 불구하고 당당한 자세였고 황금빛 털이 바람에 살랑거렸습니다. 김준서가 다시 짧게 말했습니다. 내일 오후 2시 베이징 애견 격투 시범 경기장에서. 그는 말을 마치고 무적과 함께 엘리베이터로 향했어요. 뒤에서 들려오는 웅성거림과 카메라 셔터 소리가 점점 멀어졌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김준서가 무적의 머리를 쓰다듬었고 무적은 꼬리를 힘차게 흔들었어요. 다음 날 오후 2시 베이징 애견 격투 시범 경기장은 인산인해를 이뤘어요. 좌석은 만석이었고 통로까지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중국 언론뿐만 아니라 전 세계 기자들이 몰려들었어요. 오늘 드디어 진짜 승부를 볼 수 있겠네요. 티베탄 마스티프의 압도적 승리를 기대합니다. 관중석에서는 중국팀을 응원하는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바왕, 조용히 끝내버려. 한국 털뭉치의 상대가 안 되지. 경기장 중앙에 두 마리 개가 마주섰어요. 한쪽은 덩치가 크고 위협적인 티베탄 마스티프 바왕이었고 날카로운 눈빛으로 주변을 경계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쪽은 상처난 옆구리에 붕대를 감은 채 조용히 서 있는 삽살개 무적이었어요. 크기 차이가 확연했고 바왕은 무적보다 거의 2배 가까이 컸습니다. 관중들이 웅성거렸어요. 저 크기 차이 봐라. 불공평한 경기 아니야? 한국 개는 털만 많지. 몸집은 작네. 심판이 호각을 불었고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바왕이 즉시 으르렁거리며 무적을 향해 달려들었어요. 거대한 몸집과 날카로운 이빨로 위압적인 공격을 펼쳤고 경계심 가득한 눈빛이 번뜩였습니다. 관중석에서 환호성이 터져 나왔어요. 그런데 무적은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황금빛 털이 살랑거렸지만 움직이지 않고 바왕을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어요. 왜 안 움직이지? 겁에 질렸나? 주위에서 웅성거렸고 리시옹웨이가 승리를 확신하며 웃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바왕의 첫 공격이 들어오는 찰나 무적이 움직였습니다. 단 0.3초 만에 몸을 낮추고 옆으로 빠졌어요. 그리고 즉시 반격에 나섰습니다. 털로 가려진 얼굴에서 정확한 판단력이 발휘되었고 바왕의 앞다리를 순식간에 제압했어요. 바왕은 그대로 균형을 잃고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무적이 바왕의 목덜미를 정확히 물고 제압했고 바왕은 꼼짝도 하지 못했어요. 단 5초 만에 경기가 끝났습니다. 경기장이 순식간에 조용해졌고 아무도 말을 하지 못했어요. 거대한 바왕이 바닥에 엎드린 채 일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왕밍즈의 얼굴이 창백해졌고 리시옹웨이는 입을 벌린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관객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이 광경을 바라봤습니다. 무적은 바왕에게서 떨어져 나와 조용히 김준서 옆으로 돌아왔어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차분했고 황금빛 털이 햇살을 받아 빛나고 있었습니다. 김준서가 마이크를 잡았지만 여전히 많은 말을 하지 않았어요. 단지 짧고 강렬한 한마디만 남겼습니다. 이게 삽살개다. 그의 목소리가 경기장에 울려 퍼졌고 무적은 그 옆에서 당당히 서 있었어요. 상처난 옆구리에도 불구하고 꼬리는 여전히 등 위로 둥글게 말려 있었습니다. 중국 관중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저게 정말 털뭉치 맞아? 방금 그 움직임이 보통이 아니었어. 우리가 뭔가 놓친 게 있나? 리시옹웨이가 당황한 표정으로 바왕을 부축했지만 바왕은 아직도 일어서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경기가 끝나자마자 경기장은 난리가 났어요. 기자들이 카메라를 들고 달려들었고 관중들은 충격에 빠져 웅성거렸습니다. 한 중국 방송 리포터가 급히 마이크를 잡고 외쳤어요. 이게 도대체 뭐죠? 방금 그 순간적인 판단력과 움직임은 뭐였습니까? 그때 한국에서 급히 연결된 동물 전문가가 화상으로 등장했어요. 삽살개는 대한민국 천연기념물 제368호입니다. 신라시대부터 이어져 온 우리 고유의 견종이에요. 전문가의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삽살개는 단순한 애완견이 아닙니다. 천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우리나라 토종견으로 예로부터 귀신을 쫓는 개로 불렸어요. 대형 스크린에 영상이 나타났고 무적의 과거 활약상들이 공개되었습니다. 산사태 현장에서 무적이 매몰된 사람을 찾아내는 모습, 실종된 치매 노인을 36시간 만에 찾아낸 장면들이 나왔어요. 관중들이 놀라워했고 더 놀라운 자료들이 이어졌습니다. 삽살개는 충성심과 영특함으로 유명합니다. 일제강점기에는 거의 멸종 위기까지 갔지만 우리 선조들이 목숨 걸고 지켜낸 개입니다. 전문가가 계속 설명했어요. 특히 삽살개의 긴 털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혹독한 환경에서도 생존할 수 있게 해주는 보호막입니다. 털에 가려진 눈은 오히려 다른 감각을 극대화시켜 순간적인 판단력을 높여줍니다. 중국 언론이 당황하기 시작했고 아까까지 조롱하던 기자들이 말을 바꿨습니다. 한국 삽살개의 숨겨진 능력이 중국 티베탄 마스티프를 압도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웨이보와 바이두도 급변했어요. 아까까지 조롱 일색이던 해시태그가 완전히 바뀌었고 샵 삽살개 대단해 샵 무적 최고 샵 한국개 존경 같은 댓글들이 쏟아졌습니다. 전 세계 검색 순위에서 삽살개가 급상승했고 유튜브에는 삽살개 관련 영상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어요. 무적은 이 모든 소동 속에서도 조용히 김준서 옆에 앉아 있었고 털로 덮인 얼굴에서도 평온함이 느껴졌습니다. 다음 날 오전 베이징 프레스 센터에서 긴급 기자회견이 열렸어요. 왕밍즈가 단상에 올라섰고 그의 표정은 어제와 완전히 달랐습니다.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고 기자들이 숨을 죽이고 기다렸어요. 왕밍즈가 깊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어제 개를 본 것이 아니라 한국의 천년 역사를 보았습니다. 기자회견장이 조용해졌고 모든 사람들이 귀를 기울였어요. 삽살개에 대해 무지했던 제 자신을 깊이 반성합니다. 그리고 한국과 삽살개, 무적에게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왕밍즈의 목소리가 떨렸고 중국의 최고 심사위원이 공개적으로 사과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리시옹웨이도 고개를 떨구고 있었어요. 진심으로 사과합니다. 제가 너무 교만했습니다. 중화 사상에 빠져 다른 나라의 문화를 무시했던 제 자신이 부끄럽습니다. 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고 자신의 편견이 무너진 충격이 컸습니다. 김준서는 여전히 많은 말을 하지 않고 단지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어요.